여기가 부암동이에요, 부암동. 부암동이면은 무슨 뜻이에요?
돌이 떠 있는.
돌이 떠 있어요? 부석사는?
부석사도
절이 떠 있잖아, 절이.
돌이 떠
절이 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떠 있는 뜬돌 신앙이 있어요, 우리나라 사모님 중에. 그래서 이 부암동이라는 데가 이렇게 여기가 이제 돌을 갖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자식 낳게 해달라, 자식을. 아들을 낳게 해달라. 네. 저쪽에 뭐, 예, 그 뜬돌 신앙이에요. 그리고 그 부석사도 이제 같은 개념인데, 그게 이제 약간 그 이야기가 스토리가 변형이 된 거지. 기본적으로는 뜬돌 신앙이에요, 그게. 그래서 뭐, 그 공주가, 당나라 공주가 뭐 의상대사를 쫓아오냐고 뭐 해서.
원효대사를 쫓아오서. 선묘.
원효대사가 아니라 의상대사.
의상대사. 선묘, 선묘.
<laughs> 그게 서산에도 있고, 부석사 있죠, 영주에도 있어요, 그게.
네.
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좀 불가해한 거, 초능력적인 어떤 그 능력을 통해서 어떤 평범한 존재는 아니다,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. 그런 사람, 거기에 그런 존재에 기대서 이제 자식을 낳게 해달라든가 뭐 그런 거죠. 이 백석동천은 게다가 거기서 이게 도교적인 어떤 여기 바탕이 있어요, 이 전체가. 인왕산하고 이 북한산 이 기슭이요. 그래서 굉장히 뭐 우리 조상들이 여기를 갖다가 굉장히 유람을 많이 다니셨던 데고, 여기하고 이제 저기 인왕산 그쪽에 가면 이게 각자가 이렇게 남아있는 게 있어요. 이런 각자들이 거기 흔적이 남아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밑으로 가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죠. 땅 속에 이제 소중한 게 있다, 우리가 모르는 게. 그거를 갖다가 최근에 또 땅 속을 갖다가 뭐 이렇게 그 문화재청에서 나와서 막 발굴 뭐 하더니 뭘 하나 발견해냈어요. 그래가지고 이 계곡이 다 섞이기 시작한 거예요. 그 동강, 하고 모래, 그걸 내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제가 탑지에서 봤죠, 도롱뇽 이렇게.
네.
그래서 도롱뇽 하면은, 보통 이제 도롱뇽이 거기 살면은 어떤 이제 벌초 같은 데 들어갈 때, 도롱뇽으로 안 보고 흔히들 그걸 용으로 봐. 그래서 막 용이 살고 있다.
용의 자식이
근데 사랑 때문에 얼른 건너면은 바로 많이 나고 지금 안
자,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
이렇게.
또
<laughs>